아니야, 꼭 잡아야지.
소리.
한 번 더?
한 번 더, 우재.
이제 한 번 더 탈까?
올라가죠. 조심조심. 조심 좋아요? 어디가? 조심 올라갈 거야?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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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코끼리 코끼리 엄마 손잡고 올라와. 조심 조심. 헤헤헤. 손 딱 주고 다리 딱 주고.
우재 혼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안녕. 안녕.
우와! 우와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
야, 이게 뭐야, 우재, 성우재.
우재 여기 봐봐. 여기 창문 있어, 우재야. 이거 봐봐. 이거 봐. 우와. 어, 귀여워. 밖에 보여?
그렇지. 그렇지. 온도 잘한다.
우재 새. 이쁘다, 우재 새.
됐지?
땡땡이야, 땡땡.
우와.
<laughs>
자, 이거 다시 한번 불어보자. 불어야지. 그거 불어봐. 그대로. 우와. 한 번만 더 불어봐. 오, 잘 날린다. 됐어. 응. 응. 어, 먼지 떨어졌어, 할머니가.
신기해. 아, 먼지 털어준대나 보다, 지금. 불어서.
개미 다리 엄청 길어.
안 밟았어.
우와. 잔인한 녀석.
안 밟았어.
안 돼.
우재야! 야, 되게 잔인해.
아야해.
그런 걸 누가 얘기했어?
아예 안. 개미 아야해.
벌써 싸웠지?
그래도.
어.
로사키에?
자. 자. 아, 괜찮아. 어, 떨어졌어. 어.
잘, 잘 산다?
우주에 물러닦기 실력. 집에서.
내가 잘 샀는데, 오!
집에서 열심히 했지.
<laughs>
잘한다. 어, 이제 끝 넘어질 것 같아.
이야. 마무리는, 아!
손 조심해. 스릴 있겠다.
우리 여기서 탈 거야? 예? 일로 와. 탈 수 있나, 보자.
못타.
아니야, 꼭 잡아야지.
소리.
한 번 더?
한 번 더, 우재.
아, 어떡해. 아빠 힘들지 않아?
아, 힘들어.
<laughs>
<laughs>
시작.
음.
하나, 둘.
이제 좀 쉬자. 아빠, 아빠 힘들대, 우재야.
그래.
자, 우재 꽉 잡아. 어떻게 잡아야 돼? 그냥 잡으면?
어, 이번 마지막이야. 이번에 마지막이야. 또 나왔어.
아,
자, 이제 양복.
양보.
우리 형아들도 타자.
아,
이제 형아 차례.
영화 차례.
자, 차례, 차례 하자, 차례, 차례.
영화 차례.
어, 어.
영화 차례.
우재 재밌었어?
좀 더.
<laughs>
자, 많이 탔지.
우와. 안 봐줘. 우재 건데, 뭐, 형아 신어주, 신어주고 싶어?
음.
작아, 이거.
형아, 형아발이랑 우재발이랑 안 돼.
바꿔?
<laughs> 안 돼.
바꿔? <laughs> 어, 형아 한번 신어보라 그래도. 신어봐. 아니야, 이거 형아 발이 이만하잖아.
음, 우재발 크면은 똑같은 걸로 신발 사자.
이제 이지. 이제
우재, 우재 신발. 아니.
하나,
우와, 잘한다.
자.
우와. 우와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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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잘 보고 와.
너무 야, 거기서 그러면 안 돼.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. 야. 야, 이 녀석아.
끝까지.
야, 그거 아니지. 여기 나오면 뭐지?
오, 잘한다.
안 봐요. 여기 자, 건네가고.
조심 조심.
하나, 자, 둘, 셋, 넷.
<laughs> 친구만 보고 있어.
얘는 바지.
아이고. <laughs>
떨어졌어.
자, 자, 거기도 그렇게 하나, 둘, 셋. 이거 잡아봐. 아빠, 이거 잡아. 건너가. 할머니 손 놓고.
얘 봐라.
이거 이거.
안 가리고 쓴다.
자, 이거 놓고 가봐.
놓으세요.
건너가봐. 걸어가봐.
그래서
잘했어.
어디 갈 건데?
아니, 에이드.
그게 뭐지?
심장 때 쓰는 거, 전기 치료.
아, 오, 오, 신기하다.
어.
아, <laughs> 유모차네.
어떻게 얼었어? 무서워. <laughs> 너무 무서워, 얼었어.
우리 집까지 모실게요.
아, 여기 너무 무서운데? 괜찮아?
일로?
가자. 아이고, 무서워. <laughs>
가자. 우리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우리 짹짹이 집인가? <laughs> 누구 집이야?
까까지.
가자. 우리 집 어디 있어?
이제 우리 집에 가자.
우리 집 어디 있어, 우리 집?
어디 가요?
갈 생각이 없어.
어떻게 하면 돼? <laughs>
할머니 어부바하고 갈까, 우재? 힘들지?
영덩이.
다리 봐.
더 높이 날려봐.
저 안방이야, 지금. 기저귀 다 보이고 아주.